방탄소년단의 뷔가 아름다운 외모와 제품을 돋보이게 하는 센스로 광고계 블루칩 면모를 빛냈다. 방탄소년단이 모델로 활약 중인 삼성은 신제품 갤럭시 Z 플립 쓰리 출시와 함께 삼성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방탄소년단의 사진을 공개했다. 뷔는 여유로운 포즈로 셀카를 찍고 있는 사진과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들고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두 장의 사진에서 당당한 attitude와 아우라로 보는 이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첫 번째 공개된 사진에서 뷔는 유리로 된 테이블 위에 몸을 살짝 기대며 여유로운 표정으로 셀카를 찍는 모습이다. 뷔가 셀카를 촬영하는 모습과 함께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디스플레이에 뷔의 얼굴이 클로즈업됐다. 일본 네티즌 반응. 너무 아름다워서 상품에 눈이 가지 않아. 또 다른 버전 테이블에서 몸을 내밀고 있는 사진도 최고로 멋졌어. 말씀하신 대로 상품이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어. 동감입니다. 얼굴밖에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태태 멋있어. 비현실적인 아름다움이야. 정말 정말 태태의 비주얼은 넘사벽이야. 매번 얼굴이 조금씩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쨌든 멋있어. 힘들거나 괴로운 일이 있을 때 태태를 떠올리며 많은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깨끗한 피부. 지금까지 나의 인생에 있어 이렇게 멋있는 남자는 본 적이 없어. 만약 태태가 눈앞에 나타난다면 기절할 거라고 생각해. 국가의 이미지가 너무 부도덕해. 베트남에 관한 인권 문제 해결, 현지 여성과 아이들에게 성의를 다할 것, 그리고 일본과 우정을 유지하고 싶다면 예의를 지켜. 아름다워. 태태는 정말 미남이야. 그리고 천진난만한 태태의 모습도 좋아. 어린아이처럼 떠드는 태태는 진짜 귀요미야. 태태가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 삶에 큰 위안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해. 이 제품은 이미 일본에서 발매되고 있는 걸까? 왠지 접히는 부분이 금이 갈 것 같은 이미지라서 불안감밖에 느껴지지 않아. 게다가 또 삼성 로고를 숨기고 한국 제품이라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게 하고 판매할 거야. 이 기사의 태태 사진, 남성미가 물씬 풍기면서 멋있어. 태태가 입은 셔츠 귀여워. 내가 입으면 노인으로 보이겠지만 태태는 뭘 입어도 어울려. 태태 너무 잘생겼어. 눈호강합니다. 태태는 존잘이지만 갤럭시는 안 살 거야. 죄송합니다. 상품보다 태태에게 눈이 가요. 은하수처럼이라는 표현이 참신해. 가부키초의 온나가타의 요염한 모습을 노리고 있는 걸까? 저성능 버전의 느낌. 왜 이렇게 칭찬하는 거야?